안녕하십니까. 꽉 막힌 정치를 팩트 폭행으로 시원하게 뚫어주는 유튜버 시사 팍팍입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시간에는 김기현 대표의 빅텐트 승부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총선에서 나라의 발전적 미래를 고민하는 모든 분과 함께 슈퍼 빅텐트를 치겠다. 김기현 대표는 더 나아가 이재명 체제에 불만을 가진 민주당 비명계 의원들을 위해 문을 열어놓겠다고 선언하였습니다. 점점 가시화되는 이준석 신당 창당의 실체와 한동훈 장관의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설까지 총선을 앞두고 흔들리는 리더십을 극복하기 위한 묘수로 초당적 정치 스펙트럼인 빅텐트를 꺼낸 김기현 대표의 전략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일단 시작은 좋습니다. 대표적인 수박, 우리 민주당 이상민 의원이 12월 초 국민의힘 입당을 시사하는 발언을 했죠. 또한 국민의힘 핵심 당직자의 전언에 따르면 현재 당과 추가로 접촉 중인 비명계 의원들도 상당수 있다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이상민 의원을 시작으로 비명계 의원들의 민주당 탈당 러시가 본격적으로 시작될까요? 물론 내년 총선에서 민주당의 압도적인 승리를 염원하는 진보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민주당의 암적인 존재들인 우리 수박 의원님들이 국민의힘으로 가시는 건 언제나 환영합니다. 손대지 않고 썩은 거름을 제거할 수 있다니 이보다 좋을 수가 없죠. 하지만 진보 시민의 입장이 아닌 국민의힘의 시각에서 이번 전략을 정치적인 유불리로 냉철하게 따져봤을 때 비명계 의원들을 포함한 거대 빅텐트 선언이 중도 유권자들에게 호소력을 발휘할지는 의문입니다. 공천 학살에 두려워해 국민의힘으로 야반 도주한 비명계 의원들과 국민의힘의 만남을 아름다운 결합으로 바라볼 국민들이 과연 있을까요? 기회주의, 패잔병들의 영입을 환영할 사람은 없습니다. 감동을 줄 수 없는 통합은 차갑게 외면받을 수밖에 없죠. 대한민국의 진정한 미래와 발전을 위해 이념을 뛰어넘어 모인 것이 아닌 정치적 생명력을 연장하기 위해 서로를 이용하는 모습은 국민들에게 정치 혐오를 불러일으킬 뿐입니다. 풍전등화 상황에 놓인 당내 정치적 입지를 극단적인 전술로 타개시키기 위한 김기현 대표의 단말맞적 외마디 비명, 일명 빅텐트 전략. 한번 잘해보세요. 국민의힘의 미래가 보이네요. 잡탕밥 국민의힘 모습이 윤석열 대통령의 좋아하는 극우 유튜버들과 비명계 수박 의원님들, 한동훈 장관을 비롯한 대규모 검사 무리들이 장악한 당의 모습이 벌써 상상됩니다. 참 그로테스크한 정당이다. 그죠? 지금까지 시사 팍팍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